대구가 사실은 과거 90년도까지만 해도 섬유를 중심으로 하는 산업적 기반도 강했고 또 대구 경제와 청년 일자리 문제도 상당 부분 좋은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80년대 중반부터 97년 IMF 오기까지 한 10년 동안 잃어버린 10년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 우리나라 산업의 축이 지식 기반 산업으로 정보통신 산업으로 갈 때 역설적이게도 섬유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를 위한 준비를 소홀히 해서 지금 현재 우리 대구는 경제적으로 보면은 대기업도 없고 또 중소기업 중심으로 그렇게 열악한 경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좋은 일자리가 없으니까 자꾸 떠나는, 청년들은 떠나고 인구가 줄고 하는 게 한 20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4년 전에 이러한 대구를 보면서 제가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만들겠다고 시민들에게 약속드리고 시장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크게 보면은 대구 변화를 그냥 해왔던 방식이 아니라 근본에서부터 한번 바꿔보자. 산업 경제적으로는 섬유 중심의 전통 산업도시에서 물, 미래형 자동차, 의료, 로봇 IoT, 에너지와 같은 미래 신산업을 통해서 친환경 첨단 산업 도시로 산업 구조를 혁신하는 일이 가장 중점적인 거였습니다. 이 부분들이 4년 만에 뭐 완전히 열매 맺는 성과는 낼 수 없다 하더라도 저희의 신산업은 잘 준비돼서 커나가고 있고, 이 기반 위에서 이제는 큰 기업들이 예를 들면 로봇 쪽에 대한민국 1위의 대기업인 현대로보틱스가 본사를 대구에 옮겨온다든지, 또 전기자동차 선도도시로 전기자동차를 이제 완성차를 생산하는 도시로 전환하는 그러한 변화 희망의 싹은 틔웠다고 생각합니다. 또 도시 공간 구조면에서 모든 도시들이 양적 외곽으로 팽창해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안에 도심이 낙후된, 이제는 그래서 서대구 KTX 역사를 올해 착공을 하면은 서대구 측과 동대구 측을 바탕으로 도심의 역사 문화를 복원하는 방식으로 균형 발전의 시대로 가는 이 부분들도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보면은 우리 대구가 내륙에 닫힌 도시라는 그런 멍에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산업화 시대에는 인프라가 도로, 철도, 항만이었지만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공항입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의 하늘길을 세계로 여는 통합공항 이전 작업도 이제 최종 부지 선정을 눈앞에 두고 있어서 저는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 대구 변화와 혁신의 씨앗은 뿌렸고 싹은 텄다. 이 싹들이 밟히거나 꺾이지 않고 꽃피고 열매 맺는 그 일을 이제 하면은 앞으로 한 10년 후 대구는 과거의 섬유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이끌어왔듯이 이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신산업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중심에 설 수 있다. 그리고 도시 공간적으로나 또 우리 세계 속의 대구를 만들 수 있다는 그런 희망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